안녕하십니까. 약들약 채널의 새로운 자투리 코너 깊고 깊은 약 이야기를 맡게 된 최명훈 약사입니다. 앞으로 이 코너에서는 고약사님 영상에서 차마 다 풀지 못했던 세세한 부분들이나 아니면 갓독자님들께서 한 번쯤 더 보시면 좋을 그런 내용들을 한 꼭지씩 따서 소개해드리려고 합니다. 한 번씩 킬링 타임용으로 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의 주제는 코큐텐과 비타민 B 함께 먹어야 할 이유입니다. 필수라기보다는 좀 같이 먹으면 이점이 훨씬 많다, 그런 뜻인데요. 오늘 보여드릴 우리 몸에서 에너지가 생성되는 이런 과정들을 보시면 그 다음부터는 웬만하면 비타민 B 먹을 때 코큐텐도 좀 같이 먹어야겠다, 그런 생각이 드실 것 같습니다. 어, 여러분, 우리 몸에서 에너지를 만든다, 이게 무슨 뜻일까요? 좀 추상적이지 않나요? 그런데 우리 몸에서는 이 보이지 않는 에너지를 눈에 보이는 어떤 동전, 화폐 같은 거로 만드는 그런 과정이 있습니다. 바로 에이티피라는 물질을 만드는 과정인데요. 외부에서 먹은 어떤 음식이나 에너지를 잘게 분해했다가 최종적으로 에이티피라는 물질로 만드는 겁니다. 이 에이티피를 만드는 과정은 크게 삼 단계로 나뉜다고 볼 수 있는데요. 여기에서 비타민 B와 코큐텐이 굉장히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에너지를 만드는 과정이 삼 단계라고 제가 말씀드렸는데요. 일 단계, 이 단계, 삼 단계 이렇게 보실 수 있습니다. 그런데 일 단계와 이 단계 같은 경우에는 쌀에 비유했을 때 백미를 만드는 그런 도정 과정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처음에 거친 곡물, 먹기에 불편한 상태였던 그런 거를 싹 먹기 좋게 가공하는 과정입니다. 우리 몸에서 에너지를 만들 때 대표적으로 이런 탄수화물, 포도당을 가장 먼저 그리고 많이 사용하죠. 포도당은 탄소가 여섯 개로 된 어떤 물질입니다. 그런데 이게 지금 에너지를 만들기 전에는 여기 보시는 것처럼 아세틸코에이, 탄소 두 개짜리로 이렇게 분해가 되어야 되거든요. 그런데 이 과정에서 보시는 것처럼 비타민 비쓰리, 비원, 비투, 비파이브 이런 것들이 아주 필수적으로 필요합니다. 이게 없으면은 진행이 되지 않습니다. 뿐만 아니라 지금 뭐 지방산 그리고 아미노산도 탄수화물이 부족할 때는 에너지로 사용되잖아요. 근데 그때도 보시는 것처럼 비투, 비타민 C, 비원이나 비투, 비쓰리 이런 것들이 필요하다는 것을 보실 수 있습니다. 일 단계에서 이렇게 아세틸코에이 탄소 두 개짜리로 분해하게 되면은 이제 이 단계로 넘어갈 수 있게 되는데요. 이 단계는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하나의 커다란 원이 회로처럼 되어 있습니다. 우리가 보통 이거를 티씨에이 사이클, 티씨에이 회로라고도 부르는데요. 지금 한 단계에서 한 단계 넘어갈 때마다 사실은 이렇게 커다란 톱니바퀴와 톱니바퀴로 되어 있다고 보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그 톱니바퀴를 이어주는 작은 톱니바퀴도 있는데 이 작은 톱니바퀴, 이게 비타민들이 하는 역할이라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 작은 톱니바퀴가 없으면은 결국은 이게 크게 다 돌아가지가 않겠죠. 그래서 이 에너지 생성에서 비타민이 정말 중요하다고 말씀드리는 거예요. 그리고 이 톱니바퀴들이 이제 순서대로 짜라락 짜라락 잘 돌아가게 되면은 그 새파랗게 엔에이디에이치 아니면은 초록색 에프에이디에이치투 요런 물질이 생성되는데, 요게 뭐냐, 이제 잘 도정된 백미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 처음에 들어왔던 탄소 두 개짜리 녀석이 복잡한 과정을 거치면서 이렇게 백미 상태, 요 녀석들이 되면은 그 다음 요게 어디로 가는지 한번 보세요. 밑에 있는 어떤 이상한 화학 공장 같은 곳으로 가게 됩니다. 이 화학 공장처럼 생겼는 곳은 전자 전달계라고 부르는 건데요. 이름은 기억 안 하셔도 됩니다. 첫 스타트에 보면은 이게 컴플렉스 원이라고 하는 녀석이고 컴플렉스 투라고 하는 녀석인데요. 이때 엔에이디에이치와 에프에이디에이치가 어떻게 되는 거냐면 우리 오락실에 오락기에다가 동전을 넣잖아요. 그런 것처럼 엔에이디에이치는 컴플렉스 원에 에프에이디에이치는 컴플렉스 투에다가 동전 넣듯이 딱 넣게 됩니다. 그러면은 엔에이디에이치와 에프에이디에이치에 들어있던 그 에너지가 징검다리 건너듯이 이렇게 통통통 밟으면서 지나가게 되는데요. 좀 더 큰 화면으로 한번 보시겠습니다. 여기에 있는 것을 백팔십 도로 반전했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럼 이런 화면이 나오거든요. 여기 보면은 엔에이디에이치와 에프에이디에이치가 있고 이게 오락실에 동전 넣어주듯이 넣게 되면은 그 속에 있던 에너지가 튀어나오게 되고 요게 징검다리 건너듯이 요런 것들을 밟으면서 어떤 경로를 지나게 됩니다. 근데 여기 보시면은 그 중간에 뭐가 있죠? 이때 코큐텐이 있는 겁니다. 그래서 이 징검다리에서 이 코큐텐이 없으면 진행이 되지 않기 때문에 반드시 필요한 존재인 거죠. 그리고 그림을 보시면 한 가지 보이실 텐데 에너지들이 이동할 때 화살표가 뭐 지나가는 거 보이시죠? 요게 수소가 이동하는 거거든요. 그래서 에너지가 지나갈 때마다 수소 이온이 어떤 공간으로 모이게 됩니다. 이 공간이 뭐냐? 위에서 보시게 되면은 커다란 네모가 하나의 세포라고 하면은 그 세포 안에는 에너지를 만드는 공장인 미토콘드리아가 있고 그 미토콘드리아는 이렇게 겉껍데기와 안쪽 껍데기 이중막으로 되어 있습니다. 그렇다 보니까 그 이중막 사이에는 이런 공간이 존재하게 되는데 수소들이 이렇게 그 공간에다가 몰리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수소들이 어디에 모인다? 미토콘드리아의 겉막, 내막 그 사이에 이렇게 몰리게 되는 겁니다. 그런데 이 특정 물질들이 한 공간에 모이면 어떻게 될까요? 물처럼 압력이 아주 올라가게 됩니다. 압력이 올라가면은 터지기 일보 직전이겠죠? 그런데 이 압력이 일정 이상 올라가면은 통과할 수 있는 구멍이 있습니다. 바로 옆에 이렇게 생겼는 건데요. 이 압력이 올라가면은 결국 수소들이 이 구멍을 통해 팍 분출하게 됩니다. 이 분출할 때 그 에너지를 통해서 이렇게 에이티피를 뿅 하게 생성되는데 조금 더 보기 쉽도록 한 그림이 있습니다. 컴플렉스 원, 뭐 컴플렉스 투, 요 녀석들이 엔에이디에이치와 에프에이디에이치 동전을 먹고 코큐텐을 반드시 지나서 지나가게 되고, 지나갈 때 수소들이 특정 공간에 몰리게 되고 많아진 녀석은 관을 통해서 통과하게 됩니다. 근데 요거 보면 재밌게 생겼죠? 이게 지금 프로펠러처럼 실제로 되어 있는 거거든요. 수소가 이렇게 팍 통과할 때 이 프로펠러가 뱅그르르 뱅그르 도는 거예요. 뱅글뱅글 돌면서 우리가 원하는 그 최종 산물 에이티피가 생성되는 겁니다. 저는 너무 신나게 설명을 드렸는데 좀 노잼일까요? <laughs> 여러분, 근데 일, 이, 삼 단계를 보시면서 혹시 뭐 느끼는 거 없으셨나요? 몸에서 쓰인다는 에너지 화폐, 그 에이티피는 결국 어디에서 생성되던가요? 삼 단계에서 생성이 되죠. 물론 다 말씀을 안 드렸지만 일 단계, 이 단계 거치면서도 찔끔씩은 에이티피가 생성이 됩니다. 하지만 이 삼 단계에서는 에이티피 총 생성량의 구십 퍼센트가 바로 삼 단계에서 다 생성이 되는 겁니다. 비타민 B군이 주로 필요로 했던 일 단계, 이 단계가 없으면 삼 단계도 없는 거지만 결국 삼 단계가 잘 이루어져야 우리 그동안에 고생했던 그 최종적인 온전한 결실을 맺을 수 있는 겁니다. 이십, 삼십 대까지는 그래도 체내에서 코큐텐이 잘 생성이 되기 때문에 큰 걱정이 없을 수 있지만 사십 대가 되면서부터는 코큐텐 생성량이 확 줄기 때문에 보충이 꼭 필요한 시점이 됩니다. 그리고 이십, 삼십 대라 해도 흡연이나 음주, 스트레스를 많이 받고 하면 체내에서 코큐텐이 제대로 생성되지가 않습니다. 결국 에너지도 잘 생성되지 않고 세포들이 제 기능을 못하니까 피로부터 시작해서 각종 질환들이 발생하게 됩니다. 따라서 이왕 에너지 부족이나 뭐 피로회복 때문에 영양제를 챙기실 거면 비타민 코큐텐을 꼭 함께 챙기시면 훨씬 파워풀한 어떤 결과를 얻으실 수 있을 겁니다. 참고하셔서 건강관리 좀 더 효율적으로 하셨으면 좋겠고요. 다른 궁금한 주제나 뭐 소재 같은 게 있으시면 댓글을 남겨주세요. 오늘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좋아요, 구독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빠이요.